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십자가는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차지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고난주간 특새를 맞이해서 십자가라는 주제를 계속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주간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는 집중적으로 십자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십자가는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무엇인가? 바로 주 달려 죽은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표현한다면 바로 십자가 중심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짧은 한 구절이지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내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한 구절 안에 그의 신앙을 다 여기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십자가 중심의 신앙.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어떤 자세로 대해야 될까요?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십자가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십자가를 대하는 이 자세 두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참된 신자의 고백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참된 신자라면 반드시 이 고백이 있어야 된다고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오늘 이 구절이, 이 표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기억에 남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배를 하도록 해야 됩니다. 바울이 이 당시에 갈라디아서 말씀했을 때는 거짓 복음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항상 진짜 곁에는 거짓이 있어요. 반짝이는 것이 다 금이 아닙니다. 진리가 선포되는 곳에는 항상 가짜가 있습니다. 이렇게 최고의 사도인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도 엉뚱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것을 거짓 교사들입니다. 당시에 이들을 율법주의라고 불렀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물론 예수를 믿어야 되겠지만은 우리들도 힘을 좀 보태야 되지 않겠습니다. 이게 제가 쉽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80 정도 하시고 나도 한 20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들은 말합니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특별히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난 걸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이게 종교적인 행위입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만 믿어야 되는 게 아니고 종교적인 행위가 따라가야 된다. 행위 구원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어요. 십자가 때문입니다. 이 율법주의자들, 이 행위주의자들이 왜 이렇게 구원을 받는데 예수만 믿어서는 안 되고 나도 어떤 것을 보태야 된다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은 십자가 때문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첫 번째 보게 되면 당시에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따르게 되면은, 예수의 제자가 되면 반대를 겪습니다. 조롱과 핍박과 박해를 겪습니다. 지금도 선교지에 가보십시오. 이슬람 국가에 가보세요. 공산주의 국가에 가보세요. 십자가는 박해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말을 합니다. 십자가를 붙들려고 하니까 사람들의 반대가 두려우니까 십자가도 말하면서 자꾸 인간의 행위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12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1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이게 바로 사람의 행위를 강조하는 겁니다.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무엇을 면하게 할 뿐이라고요? 박해를 면하게 할 뿐이니라. 십자가를 붙들면은 박해를 받으니까 자꾸 다른 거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게 뭔가 하면 이제 나의 행위를 가져오는 겁니다. 또 하나, 이들은 왜 십자가를 감추고 종교적인 행위를 강조하는가 하면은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십자가는 철저하게 우리를 낮춥니다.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십자가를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하고 말합니다. 겸손하라고 가르쳐요. 근데 인간 본성은 싫잖아요. 자꾸 나를 드러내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들은 십자가를 감추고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서 종교적인 행위를 강조합니다. 내가 노력도 좀 하고 선행도 좀 하고 종교적인 행동을 통해서 나도 좀 구원에 보태야 되지 않겠는가, 이들의 생각인 것입니다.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지킬 수가 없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 육체로 뭘 하려 한다고요? 자랑하려고 합니다. 십자가는 사람들의 반대를 가져오거나 십자가는 사람의 칭찬을 가지고 오려고 하는 유혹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이 십자가를 드러내면은 내가 겸손해져야 되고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들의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감추고 종교적인 행위를 강조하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할만하지 않습니까? 교회도 좀 다니고 헌금 생활도 하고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 좀 괜찮은 신앙인이 안 되겠어요? 하나님 나를 보고 구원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생각인 것입니다. 종교 생활을 강조하는 것은 결국 자기 만족이고 자기 영광이고 자기 명예를 추구하는, 자기를 추구하는, 이게 사탄이 주는 거짓 복음입니다. 이것은 교회에서 다 사라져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복음이란 것은 십자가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내 힘과 노력으로는 구원을 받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 인생의 중심이에요. 십자가는 기독교의 중심입니다. 십자가를 교회에서 떼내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십자가를 치워보세요. 여러분은 사람들의 반대, 박해를 안 받아도 될 겁니다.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속에 십자가를 버려보세요. 그때부터 여러분의 인생 속에는 자기로 꽉 찰 거예요. 십자가를 치우는 인생은 자기를 자랑합니다. 자기가 드러납니다. 이게 거짓 복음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께 내가 인정받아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우리가 선행을 하고 잘해야 하나님께 인정받겠습니까? 구원은 나의 완전함 때문에 인정받아 되는 것이 아니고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구주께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값없이 주신 거거든요. 그것을 믿는 자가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진짜 신자의 고백에는 어떤 고백이 나올까요? 이게 14절입니다. 보세요. 그러나 내게는, 이게 앞에 있잖아요. 너희들은 이렇게 말하지만 나는 다르다는 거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왜 이 자랑이라는 말을 쓰는가 하면 13절 끝에 자랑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이어진 것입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자, 나를 자랑하는 자, 행위를 자랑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구원받은 성도는 압니다. 이것은, 구원은 십자가로 된 것이구나. 여러분, 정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가 있는데요, 십자가만 자랑한다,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말을, 이거를 긍정적으로 바꾸면 이렇지 않습니까? 나는 내 인생에, 내 삶 속에는 예수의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이런 말이잖아요. 중요한 표현을 보세요. 자랑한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믿는다고 말할 수 있지만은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랑한다는 말이 우리의 마음을 지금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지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반드시 어떤 고백이 따라와야 되는가 하면 예수를 사랑하는가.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이 자랑한다는 말의 원문을 보면 크게 즐거워하다, 기뻐하다, 이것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기쁨, 이 환희, 여러분 정말 정말 귀한 거 하나밖에 없다 생각해 보세요. 이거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것입니다. 크게 즐거워하고 환호성을 지르고 여기에 사로잡히고 여기를 내가 즐거워한다. 무엇을요? 십자가를. 여기에 기독교 핵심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를 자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구주 예수의 십자가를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 믿는 것입니다. 신앙은 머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의 변화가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를 바라보니 바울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기의 죄를 생각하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요. 그래서 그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십자가가 내 인생의 유일한 목적이며 유일한 자랑이며 최고의 기쁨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것은 없네. 세상 자랑 다 버렸네. 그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노라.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잊어버려도 십자가만 생각나면 괜찮다는 것. 그만큼 중요하다. 여러분, 신자는 이렇습니다. 신자는 십자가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내 인생이 달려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고 거기에 우리 구주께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이죠. 죽음의 형틀, 세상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한 형틀, 사람을 못 박아놓고 서서히 물과 피를 쏟게 하여서 숨을 쉬다가 기도가 막히고 다 그 죽음에 넘나드는 두통을 겪으면서 사람을 죽게 하는 것, 그게 구주가 달리셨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그러나 성도는 이 피 묻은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이 십자가를 기뻐합니다. 십자가 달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좀 전에 우리가 불렀습니다. 찬송가 150장 G 베나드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우리가 좀 전에 불렀어요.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멸시함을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영광 다 버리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여러분, 결국 우리의 신앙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잣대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의 신앙이 진짜인가 가짜인 것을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자랑하느냐? 내 인생의 자랑거리가 무엇이냐? 나는 무엇을 기뻐하며 살아가느냐? 여러분의 스스로를 자랑하십니까? 여러분의 노력과 행실을 자랑하십니까? 이 세상의 명예와 권력과 성공을 기뻐하십니까? 그렇게 계속 살아가는 인생은 구원받지 못한 인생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를 자랑하라고 말합니다. 십자가를 외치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라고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팀 켈러 목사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십자가를 깨달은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인생 최대의 사건이든지 아니면 십자가가 혐오 대상이든지 인생의 최대의 기쁨의 사건이든지 아니면 두려운 사형 형태를 혐오의 대상이든지 둘 중에 하나다. 둘 중 어느 쪽도 아니라면 아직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며 사십니까? 십자가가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맞습니까? 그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보이십니까? 그분을 사랑하십니까? 이것이 정말 신자의 표지입니다. 오늘 두 번째는 십자가만 자랑하는 신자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만 자랑하는 신자의 삶이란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에 못 박힌 삶입니다. 이게 14절 중반부터 마지막까지인데 다시 한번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마 여러분 14절 중반부터 말씀이 좀 이해하기 힘드실 겁니다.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만 자랑하는 삶일까요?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여러분 14절 중반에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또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14절에 보면 이 십자가에 못 박힌 존재가 세 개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걸 위대한 복음으로 바울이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만 자랑하는 십자가에 못 박힌 삶, 이걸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한번 따라할까요? 내가 보기에 세상은 죽었다.
이게 내가 보기에 세상은 죽었어요. 이건 다시 한 번 말씀 보십시오. 중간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의 십자가 때문에 세상이 나를 대하여 어떻게 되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과 후는 사람의 이 가치관이 달라져요. 특별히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은 즐겁죠. 세상은 너무너무 강력하게 나를 붙듭니다. 여기 말하는 이 세상이란 거는요, 이 자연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떠난 악한 습관, 세상의 가치관, 악한 사람들의 그런 삶의 모습을 바로 세상이라 그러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사고방식, 생활 습관, 이런 가치관, 이런 것들이 세상입니다. 구원을 받기 전에는, 여러분, 구원을 받기 전에는요, 이 세상이 너무너무 강력해요. 이 세상 문화, 물질, 돈, 명예, 자랑, 이 섹스, 성공, 얼마나 그것들이 막 살아 움직이잖아요. 세상이, 세상의 정욕, 세상의 자랑, 이 세상의 습성들이 막 살아서 움직입니다. 막 우리를 지배합니다. 끌려다니잖아요. 그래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을 믿게 될 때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이 연합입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세상 보는 눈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슨 말입니까? 나에게 대하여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세상이 못 박혔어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내가 이제 볼 때 세상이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시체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더 이상 매력 덩어리가 아니라는 거죠. 십자가에 매달린 세상이라는 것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그렇게 그렇게 막 나를 들었다 놨다 올렸다 살렸다, 세상의 정욕, 명예, 자랑, 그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내 인생이 흔들렸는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이제는 내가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 내 쪽에서 바라볼 때 세상은 십자가에 못 박힌 시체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더 이상 나를 온전하게 통제할 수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유혹하죠. 근데 우리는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세상이 달콤하게 유혹한다 할지라도 지금 세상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시체와 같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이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누렸든지, 세상은 이 세상 자랑, 이 세상 명예, 돈, 물질 이런 것들, 정욕들이 쓰레기와 같이 보인다 했어요. 빌립보서 3장 8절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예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자 합니다.
진짜 십자가를 만난 사람은요, 세상이 더 이상 매력덩이가 아니다, 그걸 압니다. 세상은 시체처럼 보이고 세상은 쓰레기 더기와 같이 좋아 보이지만 거기는 죽음이 있고 일시적인 기쁨밖에 없다는 걸 압니다. 또 하나, 십자가만 자랑하는 신자의 삶 두 번째는 따라하십시다. 세상이 보기에 나도 죽었다. 나도 죽었어요. 세상 쪽 내가 세상을 볼 때 세상은 죽었고요. 반대로 세상이 나를 볼 때 나도 죽었어요. 세상이 나를 볼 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시체처럼 보인다는 말입니다. 14장 14절 끝을 보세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 세상 사람들이 세상이 나를 바라볼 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시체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이 매력덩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변화됩니까? 세상이 손짓을 하죠. 야, 이렇게 어렵게 신앙생활하는 일 뭐하니? 얼마나 재밌는 게 많은데 지금도 세상이 우리를 손짓한다니까요. 얼마나 물질, 솔직히 보세요. 물질 매력이 있죠. 명예, 성공, 얼마나 어깨가 올라가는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세상이 여전히 손짓을 합니다. 이리 오라고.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구원받기 전에는 그게 다였어요. 왜냐? 내가 살았거든요. 내가 살아서 내가 결정하기 때문에 내가 살았어요. 내 정욕이 살았기 때문에 세상이 딱 맞는 거예요. 그 물질을 따라가는 거죠. 내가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뭐라 그럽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발견하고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보았을 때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세상에 대하여 시체입니다. 십자가에 여러분 내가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유혹에 이전처럼 그렇게 반응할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이 그렇게 멋있고 아름다웠지만 이제는 여러분 십자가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변화가 됩니다. 더 이상 세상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것이 더 이상 매력으로 느끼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었는데 어떻게 세상이 나를 지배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면, 진짜 예수 제대로 믿고 살아가면요, 세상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십자가 말하면 싫어합니다. 그리고 매력이 없어 보입니다. 그들이 볼 때, 세상 가치관을 바라볼 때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그들의 관점 속에 매력이 없어요. 교회에 가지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매력이 없어 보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압니다. 주님이 바라보실 때 우리는 최고의 행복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 만족을 따라 살아가지 않습니다. 나도 죽고 세상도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솔직하게 돌아보면 이런 고백이 나오죠. 내 안에 아직 욕망이 남아있죠. 여러분, 세상 갈망이 100% 죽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죽어가는 인생이. 왜 그런지 아세요? 십자가에 못 박히면 바로 안 죽거든요. 며칠 걸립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요, 죽을 때까지 우리의 인생이란 거는, 예수 믿는 사람이란 거는 십자가에 계속 못 박혀 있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세상을 향한 정욕이 죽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14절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여기 보게 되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이 동사가 현재 완료형입니다. 현재 완료형이 뭔가 하면 과거의 사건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과거에 끝나지 아니하고 오늘 또 죽을 때까지 매 순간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압니다. 우리의 삶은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가 없어요. 못 박혔다니까, 예수님과 함께요. 그래서 우리의 정욕은 살아있지만은 예수와 함께 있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이 정욕이 죽어갑니다. 죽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떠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만 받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십자가만은 자랑하고 있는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 자랑하십니까? 그 예수를 기뻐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조롱하고 멸시하는 피 묻은 형틀, 사회 형틀인 십자가를 귀걸이 목걸이 달고 있는 장식품이 아니고 정말 그것이 여러분의 생명과 여러분의 생명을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임을 알고 그 십자가를 여러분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욕이 끓어오르십니까? 물질의 유혹을 받습니까? 명예와 성공이 여러분 눈 안에 아른거리십니까? 그럴 때 여러분 십자가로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에서 눈을 떼지 마세요. 우리의 여러분 문제는, 우리의 문제의 중심은 이겁니다. 고난을 당하든 유혹을 받든 우리를 흔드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십자가를 제쳐두는 겁니다. 십자가를 제쳐두게 되면요, 내가 살아나고 욕망이 살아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주간 고난 주간입니다. 여러분, 다른 건 다 제쳐두더라도 이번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여러분의 인생 속에 십자가에 몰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울처럼 정말 가슴 뜨겁게 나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고 예수님의 십자가만 최고의 기쁨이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이 있든지 예수님만 나의 기쁨입니다 고백할 정도가 되길 때까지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를 생각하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생각할 때 감정으로 너무 빨리 나아가지 마세요. 눈물을 자아내려고 하지 마세요. 생각하세요. 구주를 생각하세요. 예수의 십자가를 묵상하세요. 그럴 때 여러분, 찬송가 149장의 아이삭 와츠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를 묵상할 때, 십자가를 생각할 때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십자가만을 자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만을 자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에서 눈을 떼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겁니다. 그럴 때 새로운 인생, 새로운 능력, 새로운 즐거움이 하늘에서 우리 심령 속에 파도와 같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어서 우리 주신 말씀 꼭 묵상하면서 우리 성찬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